여러분 안녕하세요. MIMI SONG TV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계속해서 성서적인 시사 분석, 로마 제국들의 충돌에 대해서 그리고 다가오는 New World Order에 대해서 잠깐 공부하기로 하겠습니다. 사실 New World Order는 이제 하나님 성경에 나오는 단어입니다. 계시록 21장 4절에 보시면 이제 영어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21장 4절에 한국말에는 주님께서 눈물을 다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이게 새로운 세계가 열린다는 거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 영어로 보면 the old order가 지나갔습니다. 즉 뭡니까? New World Order가 왔다는 얘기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의 도래는 New World Order, 새로운 땅, 새 하늘과 새 땅의 New World Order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금이 우리가 말하는 그 conspiracy theory, 음모론에 의해서 New World Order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하고 있는데, New World Order는 이제 새로운 단어가 아니죠. 이제 이 성경이 지금 번역된 지가 우리 70인역은 뭐 2000년 됐고, 그 다음에 우리 킹 제임스는 이제 1600년대 됐으니까 지금 뭐 500년은 안 됐지만 굉장한 시간이 지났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New World Order라는 말은 성서적인 개념인데 하나님을 반대하는 사람들이 갖다 썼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근대 미국 정치를 정의할 때 우리가 지난 그 유럽에서 탈출해 나와서 1776년에 독립해서는 이제 고립주의. 그래서 이 고립주의라는 것은 좋지 않다. 이것은 정확한 얘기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유럽의 Inquisition, 즉 뭡니까? 카톨릭이 정치와 교합해서 죽이려고 하는 개신교로서 도망 나올 수밖에 없는 마녀 사냥으로부터 도망 나온 미국인들, 유럽인들, 그들이 만든 나라는 뭡니까? 당연히 정치와 종교의 분리를 외치는 고립주의, 즉 영국으로부터의 독립, Anglican Church로부터 독립을 외치고, 그다음에 King George, 조지 왕으로부터 독립을 외치는 그런 분리, 고립주의를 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얼마나 그 무서운 대영 제국의 핍박이 있었냐면 유럽의 Spanish Empire에서부터 지속적인 핍박이 300년 동안 계속됐죠. 그래서 그런 constitution을 만들 적에 어떻게 했습니까? 언론의 자유, 종교의 자유, 집회의 자유를 외치면서 We the people. 그래서 그러니까 교회, 교황이 아닌 we the people, 우리 일반 개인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신이 부여한 개인의 인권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총기를 소유하며 지킬 수 있다는 헌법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현재까지 그 법을 제거하기 위해서 많은 시도가 있죠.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아직까지 그 법이 지켜지고 있기 때문에 미국을 침입한 그런 세력, 즉 무기를 없애고 그들을 무장해제시켜서 반항하지 못하게 하는 세력들, 제국주의의 세력들을 지금 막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과에서 배운 대로 이 세상은 그런 민주주의가 아니라 이 세상은 뭡니까? 보이지 않는 그런 그 정세와 권사와 권세, 그 보이지 않는 흑암, 암흑의 세력이 지구를 덮고 있는 가운데서 우리가 태어났다고 아셔야 됩니다. 거기에 이제는 혁명적인 나라가 태어났는데 기독교 나라가 태어난 거죠. 즉 하나님의 그 말씀을 아너 중시하고 존경하는 나라가 두 나라가 있죠. 하나는 이스라엘, 두 번째는 이제 미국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탄생의 동기가 하나는 하나님이 선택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게 되었고, 두 번째는 그들이 하나님을 선택한 자들이 갈 곳이 없어서 피난처가 되어서 우리가 말하는 그 탈유럽자가 만든 나라가 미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그들은 고립주의를 택할 수밖에 없었죠. 근데 고립주의를 택하면서 1945년 노르만디 상륙작전 이후로 그들이 이제 굉장히 파워가 세지면서 이제 산업화가 급속화되면서 많은 부를 창출했고 1971년도에는 달러를 금에서 금본위 제도에서 fiat currency를 만들 때 이제 석유의 모든 기축 통화를 US 달러로 한다. 그래서 1971년서부터 많은 그런 것을 이제 확보하게 됐습니다. 부를. 그래서 이제 그때는 견제를 하면서 나라를 유지하고 라는 그런 시대가 이제 한동안 있었죠. 그 다음에는 이제 우리 그 1990년대에서부터 어떤 시대가 왔습니까? 갑자기 이제는 그동안 그들이 견제했던 미국의 적으로 간주했던 Soviet Union이 90년에 붕괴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에는요, 그동안 세계의 슈퍼파워 둘이 1950년서부터 1990년까지 누구였습니까? 냉전에 의한 러시아, 소련, 구소련 하고 미국이었습니다. 근데 러시아가 붕괴됐어요. 그래서 이 파워의 vacuum이 생겼습니다. 이 공백이 생겼죠. 그래서 그때는 팍스 아메리카나가 일어나서 그때는 이제는 새로운 dominance policy, 우리가 세계를 어떤 방법으로든지 힘으로 의한 지배의 시대가 열리게 되었습니다. 팍스 아메리카나가 공식적으로 열린 거는 이제는 공산주의가 붕괴한 다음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팍스 아메리카나가 되면서 미국은 전 세계 약 700개 이상의 기지를 가지고 또 그 CIA를 통해서 모든 정보를 컨트롤하면서 세계의 경찰국으로서 부상하게 되었죠. 근데 거기서 공식적으로 발표된 것은 조지 W. 워커 부시에 의해서 New World Order라는 것이 이제 선포되었습니다. 그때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Not by the law of jungle.
저렇게 개발되지 않은 정글과 같은 나라들의 법이 아닌 우리 그 발전된 우리나라의 법으로서 합법적으로 전 세계가 이제는 하나가 되기를 원한다라는 New World Order를 발표했습니다. 근데 그것은 이제 우리가 인간이 보기에는 굉장히 좋지만 사람의 세계에는, 사람의 역사계는 그렇게 완벽한 세상이라는 건 있을 수 없죠. 그래서 New World Order가 지금 세상을 지금 현재 컨트롤한 지가 몇 년이 되었습니까? 이제 90년대 이제는 10년, 지금 2024년이니까 이제 30년이 좀 넘었죠. 30년이 넘는 동안에 특별히 이제는 2000년도 초에는 많은 전쟁이 있었습니다. 시리아, 그 다음에 아프가니스탄, 그 다음에 그 중동의 모든 중동의 봄, 이런 전쟁은 전부 다 그 우리 미국이 선제 공격을 한, 정당화시켜서 선제 공격을 한 전쟁이죠. 일종의 이제는 게릴라 전쟁이면서 다 석유나 자원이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이민자들이 시리아에서 어디로 가게 됐습니까? 유럽으로 가게 됐죠. 그래서 유럽에서는 다 받아들였는데 이제는 유럽의 5사람 중에 2사람이 이슬람이 되다 보니까 나라가 후딱 바뀌어버렸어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거부 반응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유럽에서 일어나는 거부 반응의 두 개는 뭐냐면 우리는 EU와 나토를 반대한다. 그들은 우리의 대표자가 아니다. 그들은 선거에서 우리가 선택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가 독립적인 나라의 sovereignty, 즉 우리의 국가의 존귀성과 존엄성을 가지고 우리는 이민자를 거부한다. 그러니까 불법 이민자든 합법 이민자든 우리는 기독교적 나라로 돌아가고 싶다. 이게 1번. 2번은요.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서 이젠 석유 차단, 그 다음에 이제는 그 뭡니까? 그 다음에 가스 차단, 그 다음에 그 지금 환경이 탄소권 때문에 석탄을 못 떼게 하지 않습니까? 석탄 차단. 살 길이 없는 거죠. 두 번째는 뭡니까? 이제 소똥이 이제 공해를 유발한다. 탄소를 많이 줘서 지구가 온난화가 되고 있다. 이런 죄악을 없애기 위해서 이제 우리 모두 농사를 중지해야 한다 라는 이제는 법을 시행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네덜란드 경우는 이제 앞으로 수년 아니면 농사를 짓는 것이 전적으로 국가에 넘어가는 이 새로운 공산주의를 닮은 이제는 정책, 즉 공동생산으로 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빨리 느껴야 됩니다. 그래서 New World라는 것은 뭐냐면 정부가 관리하는 나라, 전 세계가 하나가 되는 나라, 종교가 하나가 되는 나라, 집회가 하나가 되는 나라, 경찰권이 하나가 되는 나라로 지향하는 세력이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사실은 뉴스에서 다 나와 있는 일인데 특별히 보리스 존슨과 토니 블레어는 2022년, 2023년에 걸쳐서 이런 이야기를 한 바 있습니다. 이제는 로마 제국의 부활이 필요한 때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보통 이야기가 아니죠. 로마는 서로마는 476년에 망했고 동로마는 1453년에 망했는데 이것을 어떻게 회복시키느냐. 그러면 첫 번째 로마 제국이 어디였죠? 로마였습니다. 근데 로마 제국이 너무 비대해지면서 로마가 두 개로 나눴죠. 그래서 로마가 두 개로 나눠지면서 콘스탄티노플, 지금의 터키로 수도가 두 번째 수도를 만들었습니다. 그러자 서로마가 망했어요. 서로마가 망했을 때 콘스탄티노플에서 어떻게 얘기를 했습니까? 지금 우리가 말하는 이스탄불이죠. 거기서는 그래, 그러면 비숍이 왕이 되어서 로마 제국을 다스려라. 그래서 로마 제국은 그때 분산이 돼서 망했지만은 로마 제국이라는 프랑스, 독일, 벨기에, 핀란드 전부 서구 유럽을 다스리는 하나의 구심점, 많은 인종을 하나로 묶는 그 중간 매체가 뭐냐면 바로 papacy, 교황제도를 중심으로 해서 한 캐톨릭 교회가 이제는 하나가 되어서 서구 로마의 중심이 되게 됩니다. 하지만 로마는 망하고 이제 콘스탄티노플에 대해서 이제는 그 로마가 있었죠. 하지만 그 콘스탄티노플의 로마도 1453년에 망했습니다. 그러기 전에 이제 그때 일어난 러시아가 있죠. 로스라고. 러시아의 모스크바가 1137년서부터 Grand Duchy of Moscow 해갖고 자기가 Orthodox Christian으로서, 즉 정통 크리스천, 교황제도는 교황이 하나님과 사람의 중보자인데 우리는 예수만이 하나님과 사람의 중보자라고 믿는 정통파다. 종교, 동방 정교다. 그리스 정교다. 왜 그리스 알파벳을, 그리스 말을 대부분 그쪽에 썼기 때문에 그렇게 그리스 정교라고 얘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하느냐? 그 모든 그 문화를 받아들인 러시아가 이제는 모스코가 제3 로마로 이제는 자칭 부르면서 사실은 로마 제국에는 로마가 세 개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로마, 그다음에 두 번째 로마 콘스탄티노플, 세 번째는 뭡니까? 모스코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모스크바죠. 그래서 사실은 로마 제국의 부활을 위해서는 서로마가 무엇을 흡수해야 되느냐? 모스코, 러시아를 흡수해야 되지만 로마 제국의 부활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로마 제국의 부활을 위해서 나폴레옹이 1812년에 모스코를 쳐들어갔죠. 동장군에 패했습니다. 히틀러가 바바로사 1941년에 들어갔죠. 또 동장군에 패했죠. 세 번째는 어디로 들어갔습니까? 우크라이나에서 이제 간접 전쟁이 붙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우크라이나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전쟁이 아니고 우리 자원과 인구가 부족한 서구 유럽, 즉 독일, 영국, 그다음에 에스파냐, 뭐 지금 가보셨지만 알겠지만 굉장히 이제 몰락했기 때문에 가난합니다.
그쪽의 나라에 필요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자원인 것입니다. 그래서 자원을 아프리카에 가지 않아도 대륙 안에서 만들 수 있는 것이 동구 유럽, 즉 뭡니까? 모스코로 중심으로 한 CIS 나라라고 하죠. 전 소비에트 유니언의 나라들. 그래서 그들은 점차로 살살 자기네가 이미 만든 협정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옐친과 러시아가 망할 적에 브레즈네스키가 이제는 우리는 너를 신뢰한다. 그 대신에 뭐 범퍼가 필요하다. 우리 CIS 나라들은 자유 독립으로 내버려 두고 절대로 나토에 가입을 시키지 않기로 약정해라고 약속을 받았지만 우리는 그것을 어기고 그 모든 나라를 대부분을 CIS 국들을 나토로 편입시켰습니다. 마지막 나토로 편입시키게 될 나라가 바로 우크라이나인 거죠. 그래서 우크라이나는 뭐냐면 우선 농지가 비옥합니다. 비료가 많이 나와요. 또 미네랄이 지금 현재 린지 그레함 하면 약 13 trillion, billion이 아니에요. 13 trillion을 갖고 있습니다. 그것을 놓칠 수 없다. 사람이 지금 현재 약 80만 명 죽었는데도 놓칠 수 없다. 돈을 얼마를 들여서라도 그 땅을 러시아한테 넘겨줄 수 없다. 사실 우크라이나는 러시아 땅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역사를 좀 더 공부하게 되면 좀 더 objective, 객관적인 것을 할 수 있는데 이런 그 충돌이 일어나는 것은 무엇입니까? 즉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하신 다니엘서의 두 다리 로마 제국, 즉 papacy와 우리 Orthodox, 그 기독교, Orthodox 전통 기독교가 하나로 합치기 위해서는, 자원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러시아의 흡수가 너무나 절실하다는 것을 우리는 대충 느낄 수 있어야 됩니다. 러시아는 예, 장점과 단점이 있지만 자원이 너무나 많어요. 수산자원, 농산자원, 임산자원 없는 게 없어요. 지하자원 없는 게 딱 하나 있습니다. 인력 자원이 없어요. 사람이 모자라요. 그리고 땅이 너무 넓어요. 디펜스, 방어가 불가능합니다. 국경선을 정확히 어딘지 알 수가 없어. 너무 땅이 커서. 이거 들어와도 몰라요. 그들이 러시아가 정복당할 수 있는 오직 한 가지 방법은 뭡니까? 나토에 가입된 나라가 침략을 당했을 경우에 전 유럽이 합세해서 상대방을 쳐부술 수 있다. 그래서 나토, 즉 자원이 필요한 EU, European Union, 서구 로마 제국, 그들의 합친 공동체, 군사 공동체, 그 다음에 그 문화 공동체, 그 다음에 경제 공동체 EU가 하나가 되어서 이제는 러시아의 자원을 흡수하기 위해서는 세 군데를 공략해야 됩니다. 하나는 발틱, 바로 우리 그 폴란드 북쪽에 있는 스탈린그라드, 클라인그라드, 그쪽에 함대를 댈 수 있죠. 발틱항, 발틱 함대 되는 곳이죠. 그곳. 두 번째 뭡니까? 흑해.
즉 그 터키 바로 위에 있는 크리미아. 즉 그 위에는 뭐가 있습니까? 우크라이나가 있습니다. 여기는 전쟁이 끝일 날이 없어요. 크리미아는. 뭐 크리미아는 우리는 가본 적도 없지만 항상 오는 이유가 거기는 함대를 배치해서 들어가면 돼요. 육지를 계속 전쟁을 할수 땅이 너무 넓어서 돌아가서 중간에 치려면 우리 인천 상륙작전처럼. 세 번째는 어디입니까? 블라디보스톡이에요. 근데 블라디보스톡은요, 겨울에는 얼지 않습니까? 그 블라디보스톡 바로 밑에 있는 태평양 유일한 제일 쉬운 항구가 어디죠? 바로 나진인 것입니다. 그래서 나진 선봉, 크리미아 반도, 칼리닌그라드, 이것은 항상 즉 발틱, 발칸, 북태평양은 3 colliding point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동로마와 서로마의 merging operation. 근데 한 번도 러시아가 침략한 적은 없어요. 러시아는 초대에 의해서 테헤란 회담에 의해서 2차 대전, 1차 대전 해서 나치를 쳐부시는데 공헌하였습니다. 그때는 소련이 이미 수천만 명의 자국인을 cleansing, ethnic cleansing으로 죽였을 때 서구의 최고의 우방이 되었습니다. 2차 대전까지. 소련이요. 뭐, 너 사람을 왜 죽였냐 물어보지도 않았어요. 사람 죽이지 마 얘기한 적도 없습니다. 그런 사람을 죽인 악한 공산당의 세력이 서구 유럽의 우방이 되어서 나치를 쳐부신 사건은 1945년에 승리로 끝나게 되었죠. 그럴 때 당연히 나치와 합력한 일본도 패배를 당하게 돼서 우리가 해방이 되었습니다. 근데 나치가 이제 죽고 일본이 패할 때 이미 석유의 공급선과 고무의 공급선이 남진에서 끊겼기 때문에 이제는 파리 목숨만 남아서 곧 항복할 텐데 이때 트루만 대통령이 나가사키 히로시마에 멋지게 본인 생각에는 자기가 책임을 진다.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마라 하고 원자폭탄을 투여했습니다. 그것을 그 당시에 스탈린은 자기에 대한 협박으로 간주하고, 왜 우방이 바로 코앞에서 지금 러시아 그 일본을 놓고 같이 연합작전을 벌이기로 했는데 자기는 북에서 내려오고 미국은 남에서 올라가는 연합작전 중간에 갑자기 원자폭탄이 터졌습니다. 그때서 급하게 러시아는 원자폭탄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그때가 어디죠? 1945년인 것입니다. 그때부터 시작된 보이지 않는 러시아, 즉 동로마 제국, 제3로마, 모스크바와 서로마 제국의 충돌을 뭐라고 합니까? 바로 냉전이라고 합니다. 그 냉전 가운데 낀 나라가 당연히 우크라이나, 그 다음에 칼리닌그라드, 그 다음에 대한민국 한반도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런 면에서 여러분이 역사를 해석하실 적에는 솔루션을 잘 발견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어쨌든 우리 주님께서 계시록에 말씀하셨다시피 우리 주님께서는 이미 2000년 전에 말씀하시기를 세례 요한, 사도 요한을 통해서 자기가 만들 이 old order, 옛적에 있는 오더, 즉 뭡니까? 프로토콜은 지나갔고 그 realm, 차원은 지나갔고 이제 새 시대가 도래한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자기의 사역 중간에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할 때에 in my new world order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1990년도에 우리 부시 대통령 시니어에 의해서 New World Order라는 것이 발표되었죠. 그래서 그 심볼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달러의 지폐에 보이는 전시안을 가진 피라밋인 것입니다. 그래서 피라밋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최고의 첫 번째 제국입니다. 그게 무슨 제국이죠? 이집트 제국이죠. 그래서 이집트 제국 달러에 보면은 거기도 New World Order in God We Trust라고 나옵니다. 그것이 어떤 하나님인지는 우리는 정확히 모르지만 어쨌든 간에 이런 오다에 놓고 사람이 시도한 오다와 하나님이 성경에 말씀한 오다의 충돌이 있다는 것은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근데 그 충돌점이 어딥니까? 두 로마의 충돌인 것입니다. 그래서 두 로마가 충돌을 피하고 서로의 그 sovereignty를 갖고 싸우는 현 시점에 있어서 지금 우리는 무엇을 보고 있습니까? 서로마 제국이 2000년 동안 세계를 Greco-Roman culture로 지배했지만 갑자기 뭐가 나타났어요? 브릭스가 나타나게 했습니다. 브릭스가 나타난 이후에 근본적인 이유는 뭐죠? 그건 바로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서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러시아가 의도한 바가 전혀 아니었어요. G7은 이렇게 굉장히 날개를 펴고 잘 나가고 있을 때 이 그 뭡니까? 그 브릭스는 힘이 없었습니다. 근데 왜 힘이 생겼습니까? 돈이 생겼어요. 왜 돈이 생겼습니까? 우크라이나 전쟁 바로 직전에 탄소권을 없애자. 환경 지구를 지키자. 그래가 어떻게 했습니까? 기름 떼지 말자. 석탄 떼지 말자. 그럼 뭐를 뗍니까? 원자력밖에 없지 않습니까? 이런 상황에서 이 아직 솔루션이 뭐 태양광을 만든다, 풍력을 만든다, 뭐 이런 계속 이런 그 엄청난 시도가 진행되고 있을 때 우크라이나 전쟁이 났죠. 우크라이나 전쟁이 나니까 sanction을 걸었습니다. 이번에 아주 러시아를 힘을 쫙 빼버리겠다. Sanction을 했는데요. 기름이 제일 필요한 나라가 어디죠? 중국이에요. 러시아예요. I'm sorry. 인도예요. 인도하고 중국하고 동남아 인구를 합치면 전체 세계 인구의 30%가 됩니다. 두 나라가, 세 나라가. 이들이 엄청난 석유가 필요해요. 그러니까 이들이 깜짝 놀랐어요. 아이고, 뭐냐. 아, 빨리 러시아한테 가서 우리는 당신 적이 아니야. 우리 기름 좀 싸게 팔 수 있겠어? 그래서 오히려 sanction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economic prosperity를 거두게 돼서 유럽인 인구가 적지 않습니까? 유럽 하는 것보다 엄청난 돈을 러시아가 벌어들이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 힘이 생겼죠. 그래서 sanction은 뭡니까? Economic 규제예요. 경제 규제. 아, 그래? 그럼 우리가 central bank를 거부한다. Bank of London을 거부해. 우리는 우리 스스로의 banking system을 만들 거야. 그래서 이번 10월 달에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 10월 2024년은 굉장히 중요하죠. 브릭스의 그 경제 컨퍼런스가 열리게 됩니다. 즉 무엇입니까? 즉 New World Order를 만들려고 하는 서구 유럽 제도의 중심에 서구 유럽 centric, 즉 Western Roman Empire centric 그 시도에 제동이 걸렸다는 얘기죠. 이거는 좋고 나쁘다는 것을 떠나서 우리는 시간표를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시간까지는 서로마 제국의 유럽과 동로마 제국, 즉 모스크를 중심으로 한 새로운 Third Rome이 계속해서 각축전을 벌이지만 하나가 되지는 않는다. 하나가 돼서 전 세계를 지배하는 일은 현재는 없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됩니다. 만약에 러시아가 그냥 yes하면요, 다 잘 먹고 잘 사는 겁니다. 로마가 하나가 돼서. 근데 구태여 러시아가 반대할 필요가 없는데 러시아는 서구 로마의 지배를 거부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현재 일어나는 우크라이나 일명 뿌락지 전쟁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New World Order를 향한 집념은 지금까지도 계속되고 있지만 이번에는 불발탄으로 끝나게 되어서 주님이 원하시는 시간에 우리가 하늘나라에 올라가서 하나님이 원하는 하나님 방식의 New World Order 시간까지 유보되리라고 믿습니다. 계시록에 의하면 New World Order가 한 번 성공하는데 7년 환란 동안 후 3년 반에 짐승의 표를 가지고, 짐승의 표라는 것을 특기할 만하죠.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보여주실 때 모든 왕국을 제국을 짐승으로 표시했습니다. 곰의 나라, 표범의 나라, 사자의 나라. 근데 마지막은 너무나 무서운 이상한 짐승이에요. 쇠와 합성한 짐승이에요. 모든 걸 다 아자작 아자작 다 부서뜨립니다. 쇠 이빨로 막 깨부셔요. 그 무시무시한 로마 제국 kingdom, 그다음에 부활된 로마 New World Order가 딱 3년 반의 성공을 통해서 화폐를 하나로 하고 모든 우리가 구매권을 컨트롤하는, 구매 능력을 컨트롤하는 시대가 온다고 성경에 대환란, 7년 환란을 얘기하고 있죠. 근데 7년 환란이 아니라 사실은 후 3년 반의 환란인 것입니다. 우리는 그 시간이 굉장히 가까이 왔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이 가까운 시간이 유보가 되고 있다. 지연되고 있다. 누구에 의해서? 아이러니하게 푸틴에 의해서. 어쨌든 간에 우리는 시간이 가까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그 바벨탑 이후로 전 세계 사람이 한 단어로 한 마디로 통화할 수 있는 시대가 처음으로 열렸어요. 컴퓨터를 통해서.
어떻게 됩니까? 이제 순식간에 통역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바벨탑 이후로 언어가 통일된 거 영어로 통일되어서 전 세계가 동시에 자기 나라 말을 알아들을 수 있는 시대가 2020년대부터 도래했습니다. 무시무시한 거죠. 이제는 사람이 꼭대기까지 올라가는 길을 막을 사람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시간을 주셨습니다. 유보시켜 주셨어요. New World Order. 사람이 만든 New World Order는 무시무시한 것입니다. 절대 복종을 원하고 있습니다. 이런 엄청난 시대 여러분 깨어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깨어나서 하나님의 나라를 예배하고 하나님은 정말 seriously 진짜구나. 이것은 이미 성경에 다 기록되어 있구나. The old order가 기록되어 있구나. At the renewal of everything. 하나님께서 모든 걸 새롭게 하신다고 기록되어 있구나. 새로운 order, new order, new world order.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new world order는 예수님이 통치하시며 새하늘과 새 땅에서 하나님 나라가 하늘에서 땅으로 내려오는 시대를 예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정의와 공의와 사랑과 빛으로 통치하시는 그 나라는 분명히 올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도 레플리카를 가지고 모조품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의 도래를 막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의 도래가 굉장히 가까웠음을, 또 우리 흔히 말하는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공중에서 부르시는 휴거가 가까웠음을 우리는 느낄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통해서 결론을 내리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 다니엘서와 계시록을 공부하시면서 하나님의 인도를 받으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찬스, 하나님 나라에 발을 들여놓을 수 있는 찬스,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찬스, 주님과 동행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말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로마 제국의 충돌에 대해서 여러분께 소개해 드렸습니다. 다음에는 우리 그 브릭스와 그 G7의 충돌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어떤 식으로 충돌하나를 여러분과 시사적으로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